매물을 보러 갑니다.
얘부터 부러지거든요.
아, 네.
네. 얘부터 부러지게 돼 있어요.
아,
네. 충격 흡수하려고.
네. 오.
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 되고,
네.
그리고 또 뭘 설명해드리면 좋을까요, 저희가? 이게 무선 충전기고, 네. 어, 이거 누르면 누르면 되거든요.
아, 네. 누르면.
네, 누르면은 본인이 알아서 충전이 돼요. 그래서 뭐 요거 요렇게 이걸로 그냥 누르고 빼고, 네, 요거랑 뭐 볼록 렌즈 있고, 그다음에 헬멧 걸이.
빼고, 네.
얘는 키는 총.
아, 네. 어, 들어오는구나. 우는 거 세요지? 아이쿠.
네.